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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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삼 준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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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양손 주고 양손 도자기, 도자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아, 이렇게 좀 빨리 하다 보면 좀 잘 안 되는 게 있죠. 네. 혼자 할 때는 좀 잘 되는데요. 둘이 하면 또 둘이 맞춰야 돼서 더 인지가 더 훈련이 더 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보면 혼자도 연습하시고 또 집에서 뭐 남편과 아내와 또 자녀들과 연습하시면 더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어, 요 부분들은 중급 정도, 가위, 아까 우리가 가위 있잖아요. 주먹 가위 이런 것들은 중급 정도 되는 수준이라요. 자꾸 반복해야 됩니다. 어, 어, 어떻게 재밌었나요? 네.
구름이 끼었다고 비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 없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현실이 모든 걸 잃게 해도 비바람은 스쳐갈 뿐이야. 넘지 못할 파도는 없는 거야. 성공이란 그런 자의 프리미엄. Happy happy day.